병원 가서 물리치료 받고, 물리치료 받기 전에 그 선생님한테 진료를 받으니까 힘줄이 좀 늘어나 있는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물리치료 받고, 물리치료 우선 아이스팩 하고,
이뻐지려고.
그리고 어, 전기치료 받고, 어, 마지막으로 어, 거시기 이렇게 젤 발라갖고 이렇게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그 기계로 문대시는 거 <laughs> 그거 받고 붕대를 이렇게 감아주셨습니다. 저녁에 풀었다가 파스 뿌리고 어, 계속 감고 있으라고 하시네요. 빨리 안 낫는다고. <laughs> 내일도 오라 했는데 내일은 출근해야 돼가지고 어, 내일은 출근해야 돼가지고 그냥 파스 한 장 붙이고 감고 가야죠. 내일은 무조건 출근을 해야 됩니다. 월급이 깎여요. 그리고 어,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어, 하여튼간에 <laughs> 내일은 출근을 해야 됩니다. 음, 그 다음 어, 밥을 먹고 약을 먹고 음, 부엌, <laughs> 컴퓨터, 티비, 아, 내일, 내일, 아, 오늘은 출근하려고 두 시에 일어났거든요. 눈이 떠지더라고요. 두 시에 일어나서 다섯 시 땡 돼가지고 이빨을 닦고 있는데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. 다친 데가. 쩔뚝거려다, 쩔뚝거리면서 일을 하면은 조금, 음, 그래가지고 총무님이 좀 그렇다 해가지고 어, 어제 총무님도 쉬라 했고 대표님도 쉬라 했으니까 음, 뭐 연락드려가지고 <clears throat> 했는데 음, 월 연차를 좀 땡겨서 쓸 수 있게 해주신다고 총무님이 그러셨는데 모르겠네요. 하여튼 오늘은 쉬었습니다. 연차가, 연차를 땡겨서 쓰면 월급은 깎이지 않겠지만 그러면 좋겠네요. <laughs> 아, 와, 얼굴이 탱글탱글 부었네. 아, 원래는 오늘 여섯 시에 딱 나가가지고 통근버스를 타가지고 타타타타타 하는 게 계획이었는데 힘줄 늘어나니까 겁나 아프대요. 음. 아, 하여튼 어제 대, 대표님 차를 타고 병원으로 대표님이 데려다 주셨는데 오토가 오토 차였는데 버튼 형식으로 돼 있는 거라서 버튼형은 좀 처음 봤어요. 이 오토가 일자형이 아니라 P, 파킹이 따로 옆에 돼 있고 그 D, 드라이브가 맨 아래쪽에 있고 그 다음 N, 중립 버튼이 있고 그 다음 R, 후진 버튼이 있더라고요. 와, 신기했어요. <laughs> 아, 아, 아. 어쨌든 간에 오늘 열심히 파스 뿌리고 약 먹고 해가지고 내일은 출근해야죠. <laughs> 월급 깎이는 건 싫어요. 출근을 해야 되니까 월급 깎이는 건 안 돼요. 안 돼요. <laughs> 아, 아.
아, 약국 들려서 파스를 사고 붙이는 파스, 아, 붙이는 파스를, 아, 하여튼 오늘 다 나아가지고 의사 선생님 말로는 일주일은 간다던데 오늘 다 나아가지고 내일은, 내일부터는 출근을 하겠습니다. 내일은 출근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월급이 깎여요. 한 달에 백만 원씩 이제 저축한다고 해가지고 백만 원이 빠져나가면은 제 시중에 한 팔십? 아니 육십? 육십에서 팔십만 원이 남겠네요. <laughs> 거기서 또 핸드폰세 남겨놓고 오만 원 남겨놓고 교통비 십만 원 남겨놓고 하면은 한 오십 정도? <laughs> 아, 하여튼 오늘도 화이팅!